와, 입양이다. 어, 뭐야? 와, 브로리. 잠깐만요. 이 사람은 누구죠? 일단. 잠깐만요. 한국어. 자, 어쨌든, 불쟁이 여러분들. 일단은, 오랜만에, 오랜만에 펫시뮬로 돌아왔죠. 기부해줘야겠네. 기부가 안 되는데요? 야, 기부 풀어. 기부 풀어! 됐네요. 여기서 뜰만한 게. 아, 그래. 여기서 레인보우 필요 없는 거. 제물로 이거 던져줘야겠다. 어? 어? 아니, 잠깐만. 이게, 그러면, 오케이. 잠깐! 빨리 받아주세요, 이거. 아니, 근데 이제 촬영하다가 이게 무슨 일이지, 근데? 아, 안 받아주시네. 두 마리로. 아, 제발 빨리요. 촬영을 빨리 해야 하는데, 기부도 좋긴 한데, 이게 보라 색깔이요. 보라 색깔 이거? 이거는 나도, 이거 안 받는데요, 이거? 뭐야, 이 사람? 안 되겠네요. 일단 다른 데 가가지고 해야겠다. 아니, 저 사람 도대체 뭐죠, 근데? 뭐야, 이 사람. 아니, 제가 펫을 주려고 했는데 자꾸 펫을 안 받네요? 이 사람 초보 아니지? 저 사람 알고 보니 설마 이거 주라는 건가? 그럼 어떻게 되는지 좀 봅시다. 이거. 그럼 이거라도 받으세요. 오, 오케이, 받는다. 잘 받으세요. 잘 받으세요. 와, 잘 받으셨네. 뭐지? <laughs> 설마 아니죠? 또 기부 아니죠? 에이, 설마. 네. 설마 또 기부? 설마. 아니지? 아니지?
아, 뭐야, 씨. 왜 반말을 하지? 근데 나보다 나이가 더 많을 때도 있으니까. 아, 나한테만 한 게 아니었구나. 나는 가야겠다. 아, 뭐지? 아, 내라고 했는데. 자. 네. 어쨌든. 네. 거래해요? 한번 거래해봅시다. 오, 초보분이시네. 그러면, 정도. 한 마리로도 그래도 충분하지 않을까? 한 마리도 충분하지. 초보분이신 것 같네요. 근데 왜 자꾸, 저거 사기! 여러분들, 펫시뮬에는 전부 다, 이거 복단은 사기입니다. 아니, 다이아 지금 얼마 없는데? 지금 10엔밖에 없어요, 지금. 와, 망했네, 이거. 도망쳐. 일단은, 아니, 갑자기 녹화를 하려다가 갑자기 기부왕이 되어버렸다고. 아이고. 갑자기 기부왕이, 갑자기 기부왕이 되었네요. 아니, 레인보우 크리스탈 로트 두 마리, 아니, 세 마리, 아, 세 마리랑, 그리고 그냥 괴물이라고, 괴물, 레인보우, 괴물 아우트 레인보우 한 마리를 이렇게 기부해버렸다. 근데, 어차피 이거 쓸모없긴 해. 근데 조금 있으면 내가 도감작을 더 해가지고. 어쨌든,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제가 요즘에 펫시뮬을 안 찍고, 그러니까 로블록스 자체를 거의 안 찍지 않나? 잠깐만요. 자, 한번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잠깐만요. 여기서 브롤이라고 치면, 얼마 전에 이거 로블록스 영상을 찍긴 하는데 요즘에는 거의 다 마크, 밴디와 잉크기계, 더 엘리베이터, 다크디테터 이런 거밖에 안 찍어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구독자가 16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원래 12명이었는데 구독자가 4명이나 늘었네요. 이렇게 성장을 했다는 게 너무 뿌듯하네요. 나한테 말하는 거 아니, 설마 님이라는 건 저한테 말하는 거 아니겠죠, 설마? 저한테 말하는 게 아니길. 근데 제가 펫시뮬을 안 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그건 바로 이게 렉 때문에 이게 내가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는데 저리로 가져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거예요. 여러분들이 봐야 해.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해. 이거는 버그를 제가 많이 당해봤어요. 녹화할 때마다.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얼마 전에 좀 기부를 좀 했답니다. 오늘과 같이 기부하다가 조금 이렇게 됐죠. 어쨌든 오늘은 기부를 하려고 왔는데, 아니 컨텐츠 이름도 안 말했는데 갑자기 처음부터 기부를 해버렸어요. 오랜만에 온 펫시뮬이니까 기부를 해야겠죠? 하지만 아무나 기부를 할 수 없지 않아요? 왜냐면 뭔가 나쁜 사람한테 펫을 주면 안 되잖아요. 그건 공평하지가 않아요. 착한, 순수한 플레이어에게만 여기 있는 펫을 줄 겁니다. <laughs> 아까 전에는 실수 줘버렸네요. 그리고 제가 도감작을 좀 해놨어요. 하지만 끝나지 않았답니다. 따다다. 망했네요. <laughs> 망했다. 이게 지금 여기 일반 지역에서 <laughs> 도감작을 엄청나게 해놨어요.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지금 이거 엄청나게 많이 해놨다고. 특히 해커 지역. 여기 해커 펫들이가 엄청나게 많이 해놨어요. 지금 해커 펫들을 엄청나게 많이 해놨죠. 그리고 <laughs> 이건 언제 얻었지? 모르겠네. 여기는 뭐 저번에 다 채웠고, 아우, 어쨌든 많이 성장했다. 그리고 또 말하고 싶은 게 있네요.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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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여기 요즘에 복다펫이 유행한다고 했는데 조심해야 합니다, 그거. 왜냐면 뭐 제가 아는 동생 중에 제가 아는 누군가 중에 휴즈펫을 이번에 운동을 뽑았거든요. 그 가골 이거 뭐 이번에 휴즈 역행 나오기 전에 이, 휴즈 역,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매 시간마다 얻는 선물상자 이벤트가 있기 전에 그 가골 뽑기가 있기 전에 가골 뽑기가 있을 때입니다. 가골이를 운 좋게 뽑았어요, 그 친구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거래더블에 가가지고 거래를 했는데 그게 복사팩이었습니다. 휴즈펫의 명복을 빕니다. 그래서 해커 휴즈펫 당연하게 뽑고 싶죠. 네, 저는 거래 같은 거 안 할 겁니다. 저는 휴즈펫은 절대 거래를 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 네. 왜냐하면 이게 휴즈도그하고 휴즈 드래곤이 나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거래를 할 수도. 그것 때문에, 그거에 눈이 멀어가지고 제가 거래를 할 수도 있어요. 몇 번 해봅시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펫시뮬로 찾아온 목적이 뭐냐? 업데이트를 했대요. 와, 업데이트를 했네요. 뭔 업데이트냐면 도대체 무슨 업데이트이길래 이러냐면 2배 이벤트. 그러니까 컵케이크 휴즈펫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건지 아니면 그냥 코인 얻는 확률이 높은 건지 모르겠는데 제발 컵케이크 휴즈펫 얻는 확률이 2배였으면 좋겠네요. 아니 코인 얻는 확률 말고 제발 제발 펫시뮬레이터 제발! 내가 이렇게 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러면 뿔빠이!